아이패드 mini 7세대를 사용해보셨나요? 이번 2024년형 아이패드 mini A17 Pro 모델은 그 기대를 뛰어넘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일상과 창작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Artlist.io.
최신 A17 Pro 칩셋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처리 능력을 자랑하며 휴대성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디스플레이는 영상 감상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손에 쥐기 쉽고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뛰어나 일상생활은 물론 업무와 엔터테인먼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아이패드 미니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